안녕하세요. 형제건축설비입니다. 어, 겨울철에 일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
네, 지하 백이 호 하수관 때문에 왔는데
요즘은 또 일이 많지가 않죠.
물은 지금 뭐 많이 차 있지는 않은 상태고 팔 점 육육 미터에서 내시경이 들어가지 않고 있는데, 네, 기름으로 보입니다.
하수구를 뚫으러 왔는데 지하 폐쇄됩니다. 내시경을 넣어보니까 팔 미터 지점에서 이물질이 발견돼서 특수 체인으로 돌파를 시도를 했습니다.
네, 이걸 뚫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어렵게 구멍을 내서 작업을 했는데 싱크대 호스가 있네요. 싱크대 호스를 관 안에 많이 집어넣게 되면은 머리카락이나 기름이 낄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싱크대 호스를 끌어올렸습니다. 방수 테이프로 이제 마감을 짓고 다시 이제 기름을 부숴야 됩니다. 이제 체인 헤드로 이제 하는데 쉽지는 않았습니다. 때리고 부수고 갈고 검사하고 아주 고생했고 마침내 잘 해결을 했습니다.